안녕하세요. 거북이네 베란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그 묵은 가지, 묵은 가지 삽목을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옥필드라는 그런 제라늄이에요. 제가 한 삼 년 이상을 키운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오랫동안 키우니까는 이 줄기들이 너무 목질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꽃도 굉장히 작게 피고 그러거든요. 오늘은 이 아이들을 모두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잘라 가지고요, 삽목을 해서 다시 어, 키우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줄기를 자를 때 이런 어, 가위나 아니면 이런 어, 커터칼을 이용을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그 삽목 하시는 분들이 어, 알코올 솜이나 아니면은 어, 뜨거운 어, 불에 소독을 하라고 하시거든요. 저는 알코올 솜에, 알코올 솜으로 소독은 하지는 않았지만 어, 가스불에다가, 뜨거운 가스불에다가 소독을 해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풍성했던, 어, 가지들이 요렇게 짧아졌어요. 아마 여기서도 모르기는 해도 또 새싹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부터 이제 삽수를 좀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런 아이들은, 어, 차라리 가위를 대는 것보다 손으로 요렇게 떼는 게 더, 어, 균도 침투하지 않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이런 아이들은 굉장히 지금 목질화가 돼 가지고요. 어, 사실은 그 요런 아이도, 어, 잠시만요. 어, 요런 아이도 삽목이 다 됩니다. 원래 이렇게 그 예를 들면 이렇게 목질화된 그 줄기보다는요, 새로 올라오는, 어, 새순이, 어, 삽목이 더 잘 됩니다. 근데 지금 새순이 별로 없어요. 다 이, 이 아이들은 목질화가 돼가지고 지금 우선 대충 다듬은 거에 한 번 더 다듬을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어, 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습니다. 여기 바닥에다가 놓고, 바닥에다 놓고 해야지. 잘못하면은 손 다칠 것 같아요. 아, 요것도 어, 삽목을 할 거예요. 이렇게 자른 아이들 어, 삽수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불필요한 이파리들은 다 아, 떼어주세요. 어, 요 정도만 일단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어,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또 그 유튜버들이나 아니면은 어, 식물 키우시는 분들이 삽목하기에 앞서 이렇게 삽수를 준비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어, 보통 어떤 분들은 이런 어, rooting powder, rooting powder를 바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rooting powder가 어떻게 생겼냐면 하얀 가루거든요. 근데 저는 어, 이렇게 그 면봉에다가 rooting powder를 묻힙니다. 묻혀가지고 여기 그 자른 단면, 단면 보이시나요? 여기에다가 살짝 묻혀줘요. 이렇게 이렇게 묻혀줘 가지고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어, 삽목을 하고요. 아니면은 또 어떤 분들께서는 어, 이 자른, 아, 아, 어디 갔지? 어, 요 자른 그 단면이 음, 꼬들꼬들하게 그 마를 때까지 그냥 어, 두시라고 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요 자른 단면이 꾸들꾸들하게 마를 때까지 어, 기다렸다가 삽목을 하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솔직히 제가 지금 영상이니까 아, 루킹 파우더도 발라보고 했는데요. 저는 솔직히 그냥 잘라가지고 바로 그냥 삽목에 들어갑니다. 어차피 루킹 파우더를 바르든 아니면은 자른 단면이 꾸들꾸들 마르든 마르지 않든 살 놈은 살고 죽을 놈은 어, 죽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 상토를 이렇게 미리 준비를 했어요. 근데 저희 어, 물론 어, 무비상토에다가 무비상토에다가 그 삽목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냥 집에서 쓰는 한아름 상토라고 있습니다. 한아름 상토로 어, 삽목을 하는데 약간의 비료 성분이 섞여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 삽목을 할 때는 비료 성분이 없는 그런 상토에다가 삽목을 해야 뿌리가 쉽게 내린다고 합니다. 제가 그 쓰고 있는 상토, 상토를 잠시 어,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쓰고 있는 상토예요. 어, 이 상토를 보시면은 그 원료명 및 배합 비율이 퍼센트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이 상토는 한아름 상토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코코피트 오십일 점 오, 피트모스 어, 십, 질석 십삼, 펄라이트 십오, 어, 제올라이트 십, 부식산 영 점 일, 비료 영 점 사 요렇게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제가 알기로 무비상토는 어, 비료 성분이 하나도 포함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제가 꼭 이 상품을 쓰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께서는 어, 혹시 어, 위험하다, 뿌리가 빨리 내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무비상토를 쓰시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는 늘 이 상토, 제가 쓰고 있는 상토에다가만 삽목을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어, 이거 절대 광고 아니에요. 제가 삽수를 어, 요렇게 다듬었습니다. 요런 식으로 어, 잎장은 뭐 한 네 개 정도 남겨 놓고요. 요런 식으로 어, 하나만 더 보여드릴까요? 그 다음에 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삽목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어, 상토를, 어, 담아 왔어요. 그리고 그 요 정도 그 슬립분이면, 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 센티미터는 어디서 어디를 말하냐면, 어, 여기 제 손 끝에서부터 요까지, 요까지가 육 센티미터예요. 요 정도에다가 삽목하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구멍을 좀 살짝 뚫으셔가지고 삽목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 삽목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삽수, 삽수가 흔들리지 않아야, 어, 뿌리 내릴 가능성이, 어, 높습니다. 예, 흔들리면 뿌리가 잘 안 내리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뿌리가, 어, 흔들린다, 제가 한번 흔들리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아, 이거를 한번, 어, 일부러 흔들리게 심어 볼게요. 어, 아, 어, 보시면 흔들려요. 근데 요거를 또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요런 그 고정 식물, 어, 고정 집게가 있어요. U자로 돼가지고 이런 걸로다가 양쪽을 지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요. 아, 보, 보이시나요? 어, 이런 식으로, 어, 지지를 해주면은 이렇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이런 방법도, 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옥필드 삽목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 제가 한 열 개 정도, 열 개 정도, 열 개 정도가 아니라 열 개 만들었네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물을 좀 줘야 되는데요. 어, 저면 관수를 하셔도 되고, 저면 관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런 코끼리 물병이 있어요. 다이소에 가면 요게 뭐 천 원인가 이천 원 정도 할 거예요. 오늘은, 어, 요 물병으로 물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을 주시는데요. 가에, 맨 화분, 그 가에를 쭉 따라가면서 돌려가면서, 어, 물을 주셔요. 이제 아직 얘들은 뿌리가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물을 너무 많이 주시면 또 무를 수가 있어요. 요렇게, 어, 지금 요 정도 물을 주고 나면은 거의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있다 보면은 이 이제 상토가 또 바짝 마릅니다. 그때 요런 식으로 그냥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목만 축인다, 목만 축인다, 그 정도로다가, 어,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삽목이 모두 끝났고요. 어, 또 앞으로 이제, 어, 이 삽목한 아이들 뿌리 내리는 그런 과정, 그 다음에 아까 그 모체에서 또 싹이 나오는 그런 과정을, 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